오늘은 UFC Fight Night 이벤트가 있었습니다. 코리안 타이거 이정영 선수가 블레이크 빌더를 상대로 UFC 데뷔전을 치렀는데요. 일 라운드에 이정영은 블레이크 빌더를 압박했고 빌더는 이정영에게 takedown을 시도했지만 이정영이 잘 막아냈습니다. 블레이크 빌더는 이정영을 케이지에 몰아넣고 컨트롤 타임은 오래 가져갔지만 아무것도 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라운드 말미에 엘보를 맞기도 했고 또 떨어지는 과정에서 knee kick까지 허용하며 위기를 맞기도 했습니다. 이 라운드 역시 블레이크 빌더는 takedown을 시도하며 이정영을 케이지에 몰아넣었으나 오히려 takedown을 당하고 pounding을 허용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마지막 삼 라운드에도 타격전에 밀린다 판단한 빌더는 takedown을 시도했고 케이지 레슬링을 시도했으나 오히려 이정영에게 takedown을 당한 후 pounding을 허용했고 이정영에게 깔린 채 경기는 마무리됐습니다. 일, 이, 삼 라운드 모두 이정영이 가져간 듯 보였습니다. 빌더는 컨트롤 타임은 오래 가져갔지만 케이지에 몰아넣었을 뿐이었습니다. 결국 세 명의 판정단 모두 이정영이 세 개의 라운드 모두 가져간 걸로 판정했고 삼십 대 이십칠 만장일치로 이정영 선수가 판정승을 가져갔습니다. 이정영 선수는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일단은 꿈에 그리던 UFC 무대에서 첫 승을 거둬서 기분이 좋습니다. 빨리 다음 시합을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원하던 그림의 한 오십 퍼센트밖에 안 나온 것 같아요. 앞으로 나머지를 채워가기 위해서 더 열심히 훈련하고 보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올해 삼 연승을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다음 시합은 누구든 상관없고 화끈한 경기를 할 수 있는 선수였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부터 시작이라 생각하고요. 앞으로 계속해서 큰 무대에서 싸워나가고 이기고 증명하겠습니다. 아시아인의 강함을 보여주겠습니다. 라고 얘기했고 또한 볼커와 토프리아의 경기에 대한 질문에는 굉장히 기대되는 매치고 두 선수 모두 엄청 리스펙하고 존경하는 선수들이라서 굉장히 기대되는데 저는 판정까지 가는 치열한 싸움이 될 것 같고 볼카노프스키가 이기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오늘 Road to 유에프씨 경기가 어떻게 될 것 같냐는 질문에는 이지아 선수가 꼭 이겼으면 좋겠고요. 그 선수도 잘해서 언젠간 높은 위치에서 한 번 더 경기를 치렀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이정영 선수의 경기를 지켜본 전 UFC 밴텀급 챔피언 알저메인 스털링이 반응했습니다. 이 리란 친구 완전 찐인 것 같다. 유망주 최두호가 생각나게 해. 내가 볼 때 얜 잠재력이 큰 것 같아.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에 최두호와 이정영 모두 한국인이기 때문에 그런 거냐는 댓글에 스털링은 하하 맞아. 그 점과 이정영의 스웩 때문이야. 그 몸이 앞으로 기울어 있는 스타일. 최두호는 로켓 라이트 핸드를 갖고 있긴 했지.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정영 선수는 카일 넬슨보다 훨씬 더 압도적으로 블레이크 빌더를 잡아내며 아주 성공적인 UFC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이정영 선수의 다음 행보가 기대됩니다. 또한 콜비 코빙턴의 팀원이자 더 락, 드웨인 존슨에게 집을 선물 받았던 파이터죠. 뎀바 고림보는 일 라운드에 overhook right hand 카운터로 상대를 쓰러뜨린 후 후속타를 꽂아 넣으며 일 라운드 삼십이 초 만에 티케이오 승을 거뒀습니다. 뎀바 고림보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신께 감사드려. 그리고 드웨인 존슨에게도 브라더, 네가 어디 있든 간에 사랑하고 넌 내 인생을 바꿔줬고 나도 누군가의 삶을 매일매일 바꿔줄 거야. 다음 주에 짐바브웨에 가서 다른 사람들의 삶을 바꿔줄 거야. 드웨인 존슨, 네 덕분이야. 그리고 와이프, 이제 제발 금식 그만하고 좀 먹어. 그리고 날 응원해주는 전세계 사람들, 전 이곳에 여러분에게 영감을 주기 위해 있고 세계 챔피언이 될 거예요. 션 셸비, 기회를 줘. 이 케이지에서 나가면 아마 아주 좋은 조건의 계약을 다시 하게 될 것 같은데 강력한 파이터들과 싸우고 싶고 이천이십사 년에 챔피언이 되고 싶어. 난 이곳에 이기고 챔피언이 되기 위해서 왔어. 리온이 됐든 라흐모노프가 됐든 상관없어. 둘 다 이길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드류도버와 헤나토 모이카노의 라이트급 경기는 타격전에서는 밀렸지만 그라운드에서 우위를 보인 모이카노가 판정승을 거뒀습니다. 또한 로만돌리제와 나스루딘 이마보프의 미들급 메인 이벤트 경기는 라운드 내내 이마보프가 타격전에서 훨씬 앞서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사 라운드에 로만돌리제의 한쪽 손이 그라운드에 닿아있는 상황에서 이마보프가 안면에 킥을 날렸고 경기는 잠시 중단되는 상황이 있기도 했습니다. 전에도 다룬 적이 있지만 저 그라운드 상황에 있는 파이터라는 정의가 어떤 주는 손만 닿아 있어도 되고 어떤 주는 체중이 실려 있어야 하고 주마다 달라서 선수에게도 심판에게도 혼란을 야기하는 룰인데요. 얼마 전 유에프씨 이백구십칠에서는 아놀드 앨런과 모브사리 경기에서도 이 이슈가 있었죠. 최근에 저 룰 자체를 없애는 방향에 대한 논의도 있는 걸로 압니다. 이로 인해 이마보프는 일 점 감점을 당했지만 전체적으로 앞섰던 이마보프가 판정승을 거두며 끝이 났습니다. 또한 최근 콜비 코빙턴과 샤브캇 라흐모노프의 경기가 추진 중이라는 루머가 돌고 있는데요. 이에 전 유에프씨 챔피언이자 현 해설자로 활동하고 있는 마이클 비스핑이 반응했습니다. 유에프씨가 이 경기를 만든다면 큰 기회지. 들어봐. 콜비는 title shot 기회를 받았고 또다시 받을 것 같진 않아. 하지만 만약 샤브캇 라흐모노프를 이긴다면 title shot을 받는다는 말은 아니야. 하지만 만약 샤브캇을 이긴다면 논의는 있을 거란 거지. 내가 거기에 동의한다는 건 아니야. 하지만 샤브캇을 이긴다면 갑자기 콜비는 다시 논의가 되기 시작하는 거야. 네가 진짜가 되고 싶다면 진짜를 이겨야 하는 거야. 라며 콜비가 샤브캇을 이긴다면 다시 타이틀 전선에 들어갈 가능성이 있음을 알렸습니다. 하지만 팬들은 콜비가 미래 챔피언이라 불리는 샤브캇을 받을 거라 생각하지 않는 분위기입니다. 또 콜비는 지난 경기 리온에게 패배한 후에 샤브캇에게 패배한 스티븐 원더보이 톰슨을 call out하기도 했고요. 과연 콜비가 리스크를 걸지 한번 지켜보시죠.